어, <clears throat> 오늘은 오월 십일입니다. 음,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매일매일 날짜를 말씀드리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벌써 오월이네요. 또 오월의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곧 유월이 되고 이렇게 시간은 음, 어김없이 흘러가고 있고 우리는 이 시기쯤에 무엇, 그리고 올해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고 있긴 하지만 우리의 인생의 궤적 가운데는 어디쯤에 와 있는가 한번 생각 좀 해봤으면 어떨까라는 생각. 네, 이런 와중에 우리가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역대지상, 역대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울이 주님을 배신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죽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오히려 점쟁이와 상의하여 점쟁이의 지도를 받았다. 그는 주님께 지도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맡기셨다. 아멘. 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하나, 어, 새번역은 <clears throat> 역대기라고 안 하고 역대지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좀 하고 한 번은 넘어가겠다 싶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우리 개역개정까지는 역대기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역사의 기록이기 때문에 역대기라고 썼던 거였는데, 그러니까 보통 보면 성경안에서도 기라고 끝나는 책들은 대부분 역사적인 기록들을 말하고 있는 그런 책들인 거예요. 그런데 역대기도 그렇게 우리가 저도 익숙한 단어가 그렇긴 한데 왜 새번역에선 역대지라고 바꿨나 이걸 좀 확인을 좀 해봤더니 이게 이제 한자 표현으로는 역사의 기록을 표현하는 또 다른 표현 중에 하나가 이제 지예요, 지.
그래서 이제 역대지나 역대기나 같은 의미인데 역대지로 바꾼 이유는 아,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그러니까 중국, 일본, 한국은, 그러니까 중국과 일본은 어, 원래 이제 역대지로 다 같이 쓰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새번역에서는 하면서 표준 새번역부터는 역대지라는, 그러니까 동양권에서 같이 쓰는 한자 표현을 그렇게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는 거 일단 하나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어찌 보면 어제의 말씀과도 같은 궤에서 해석되어지고 봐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역대기는 다른 이전까지의 역사서들과는 다른 관점을 갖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 다윗 왕조의 정당성이 역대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 왕조를 제외한 다른 왕조, 물론 이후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좀 볼 부분에 이제 남왕국과 북왕국이 분열되어질 시기에는 가뜩이나 더 북쪽에 있는 왕국, 왕국 즉 북이스라엘은 얼마나 부정한 국가인가를 끊임없이 되새기고 내내어 주지만, 그 앞전에 있었던 다윗 왕 이전에 있었던 사울 왕조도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다윗 왕조가 더 돋보이게 하려면 사울 왕조는 더 의미가 없이 더 악한 것으로 표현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사울 왕이 어떻게 어, 역대지상 십 장은 특별히 이제 사울 왕이 어떻게 왕이 되어졌고 그가 왕이, 왕의 통치 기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심지어 잘 얘기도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사울은 왕이 되었고 사울 왕은 이렇게 죽었다. 그런데 그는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평가하는 이야기가 십삼 절과 십사 절 딱 두 절에 표현되어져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오늘 설교 제목을 굳이 한 줄 평이라고 했냐면, 요즘 영화나 드라마를 좀 보고 나면 이 그 영화를 해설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것에 코멘트를 다는 사람들이 몇 년 전부터 이제 유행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딱 한 줄만 보면, 한마디만 보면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한 줄 평이잖아요. 그런 입장으로 보게 되면 사울 왕은 한 줄 평을 이거예요. 십사 절 말씀. 그는 주님께 지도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맡기셨다. 즉 이걸 다시 다 줄이면 주님께 지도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를 죽이셨다예요.
한, 한 줄 평으로 이야기한다면, 요즘 유행하고 있는 한 줄 평으로 유행한다면, 그는 그를 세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도를 받으려 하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 저는 사무엘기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들 보면 분명히 변론할 말들은 있거든요. 근데 한 줄 평은 임팩트 있게 딱 한마디 또 해야 돼요. 그럼 이 말이 틀렸냐? 아니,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역대, 역대지 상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무엘기에 나오는 다우, 다윗 이전의 사울왕은 나름 아무 노력도 안 한 왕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는 그렇게 노력하기도 했지만 그의 노력의 평가는 결국 어떻게 한 줄평으로 끝나느냐? 하나님의 지도를 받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이 평가가 틀렸다라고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보면서 사무엘기에 나오는 사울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 평가가 맞았다, 맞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짧은 한마디의 이 말을 갖고 말씀을 좀 준비한 이유는 우리의 인생은 과연 어떻게 될까? 우리의 인생을 한 줄로 평하면, 한 줄 평으로 우리의 인생을 누군가 말한다면 과연 우리의 인생을 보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까? 사울왕처럼 하나님의 지도를 받지 않았다? 혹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한 줄 평이 그렇게 끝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기독교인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우리의 평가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백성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있는데 정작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평가할 때 그는 주님의 지도를 받으려고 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과 어떤 사고를 그리고 어떤 결심을 해야 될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요. 아, 우리 교회가 이제 지지난주에 벽, 이 예배실 뒤에 있는 벽을 헐고 중간에 있는 걸 좀 메꿔야 되거든요. 바닥은 메꿨는데 천장에 있는 그 기둥에 있던 부분 때문에 어, 벽지 부분이 이제 텀이 나 있는 게 있어요. 이제 그걸 떼우려고 오늘 그걸 열심히 떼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떼우고 있는 중에 이제 오늘 요즘 이제 봄, 여름으로 넘어가는 날씨니까 낮에 덥잖아요. 그래서 땀을 이거 이, 이 옷보다는 좀 가벼운 옷을 입고서 이렇게 하고 있었지만 <clears throat> 땀이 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 받다가 제가 땀도 나고 힘도 들고 계단을 몇 번 사다리를 몇 번 오르고 내리고 막 해야 되니까 이게 자르고 막 붙이고 막. 제가 이제 화가 났죠? <laughs> 아니, 화가 났다기보다 귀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를 그냥 아, 나 지금 일하는 중이야. 급하게 끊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대략 이제 아, 오늘 이걸 할 거야, 이걸 할 거야. 이렇게 아, 그래, 설교 한 줄평 좋네. 그래. 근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냥 제가 전화로 좀 성과를 부리, 성과를 부렸다기보다 이제 귀찮, 귀찮다는 식으로 끄는 게 생각해서 미안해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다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어! 어, 어떡하지? 이, 지금 이 순간에 나의 한 줄 평이라고 한다면 아내에게 짜증 부린 사람, 화낸 사람으로 끝나는 거잖아요. 순간 너무 마음이 답답했어요. 어, 혹시 물론 그러진 않겠지만, 그리고 저희 아내는 웬만해서는 핸드폰을 꺼놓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왜 꺼놨지? 생각을 해보면 수업하다가 어, 공중부양 모드? 에어 모드? 이건가? 이 생각은 하긴 했지만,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혹시 정말 이게 아내랑 내가 좀 전에 화내면서 화내, 저의 합리화를 하기 위한 말이긴 하지만 화냈다기보단 나 일해야 되니까 빨리 끊어야 돼. 이렇게 조금 짜증 섞인 어투로 말한 게 마지막 통화가 된다고 한다면 와, 저 순간 땀이 삐질삐질 나더라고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하는데 우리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한줄평을 낼, 낼 때, 그리고 누군가 우리를 바라보는 모습들 가운데 우리의 한 줄 평이 그렇게 끝난다고 한다면, 제가 좀 전 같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때 휴거가 일어나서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너 직전에 뭐 했냐? 그럼 제가 할 말이 아내한테 화냈는데요. 이렇게 저희의 한 줄 평이 끝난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기에 아, 역대기에서 역대지에서 사울을 평가하고 있는 이 평가가 우리에게도 유효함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 사울의 마지막 순간 역대지에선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사무엘기에서 마지막에 표현하고 있는 사울의 마지막은 어떤 것이냐면 이제 그를 세운 사무엘도 보이지 않고요. 사무엘을 찾아갈 수도 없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니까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귀신에게 찾아가요. 귀신을 부리는 사람을 찾아가가지고 그 사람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우리가 우리의 마지막에 혹시 우리의 두려움에 이전까지 하나님 잘 섬겼다, 잘 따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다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되어진다면 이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 아닐까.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우리의 한 줄 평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에, 우리의 마지막 순간을 평하는 그 한 줄 평이 어느 시점에 끝날지 모르기에 우리는 더욱더 경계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한 줄 평으로 평가되어질지는 우리의 몫이 아니잖아요. 영화의 한 줄 평은요, 영화 감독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 영화를 보고 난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우리의 한 줄 평은요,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목격하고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내리실 그런 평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러한 한 줄 평이 어떻게 남겨져야 되겠습니까? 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해요. 사울이 주님을 배신하였기 때문에 라고 말해요. 우리가 이러한 평가를 듣는 사람이 아니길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clears throat> 정말 멋있어 보였던 믿음의 선조들은 정말 많았는데요. 마지막까지 그 멋있는 정말 의롭게 살아가는 믿음의 선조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깨어서 우리의 지금이 하나님께 매달려 있어야 되지만 우리의 마지막까지도 한 줄 평으로 평가되어질 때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렸던 사람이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기를, 우리의 마지막이 사울과 같지 않기를, 우리의 한 줄 평이 사울에게 내려진 그 평가로 끝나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살, 우리의 삶의 시간들, 그 모든 것들을 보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매 순간순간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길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그런데 혹여라도 우리가 실수하여 하나님의 뜻 아닌 것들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때 우리의 생을, 생의 마지막을 경험하게 된다면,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마지막 한 줄 평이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 하나님을 멀리한 사람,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으려고 한 사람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것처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늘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기를, 주님의 말씀을 늘 순종하는 사람이기를 간절히 소망하니 우리가 늘 주님의 은혜 안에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이 당신 앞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